내가 냉장고를 두 개 가지면서 저지대 약소민족들이 다 피해가 되는데 여기서 좋은 영화 보고 좋은 음식 들면서 좋은 옷 입고 좋은 커피 마시면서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물이 올라와서 <laughs> 삶의 터전을 잃는데 인류 사회에서 그런 거를 보편적인 문제로 나와 직결되는 문제로 이렇게 이해가 안 되고 있는 상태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가족들하고 했죠. 야, 우리가 이런 정말 그 경이로운 별에 태어났는데 멋있게 살자.
제가 너무 부끄러워서 인터뷰를 못 하겠네요. 예.
네, 별 말씀.
근데 교수님 말씀하시면서 그때 생각이 나셨나 봐요. 눈시울이 뜨거워지시던데.
네. 그 가족들한테 얘기해주고 가족들 뭐 협조해주고.
네.
예, 그래서 학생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뭐 예, 좀 생각을 하자. 그 디자인을 뭐 어떤 디자인을 어떤 생각을 가지고 뭘 하나 생각하자. 너무 많이 팔리는 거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정말 사람들의 마음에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거를 이렇게 일깨워주는 뭔가를 만들자.
네. 일단 저희 같은 그 방송에 있는 사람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겠네요.
네, 지금 이 방송하는 것 자체가 예, 이제 제가 잘하는 건지 모르지만은 만약 효과적으로 이 프로가 됐다.
네.
그러면 이제 큰 역할을 한 거죠.
네, 그랬으면 좋겠네요.
네, 그러려면 이 테이블도 이것도 이런 게 다 아주 철저하게 이제 생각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제 시작을 해야죠.
예.
네.
네. 일단 안 버리겠습니다. 일단 산 건 용서해 주시고요.